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요일이 됐습니다. 오늘 저 배경이 조금 평소하고 다르죠? 아, 미안해요. 전도사님이 교회 삼각대를 두고 왔어. 도만나 할 때 삼각대가 필요할 것 같아서 갖고 갔다가 가지고 오는 걸 깜빡해가지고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이 배경에서 해야 될 것 같네요. 여러분 미안합니다. 다음 주 수요일에는 원래 정상적인 핑크핑크한 예쁜 배경으로 돌아올 거예요. <laughs> 네, 여러분 3월이 됐네요. 학교 개학했죠? 새로운 친구들, 새로운 선생님을 만났나요? 전도사님이 우리 사랑하는 아동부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3월이 되어서 수만나 교재로 쓰고 있던 예수님이 좋아요 책도 새롭게 바뀌었어요. 짜잔! 네, 이 책입니다. 전도사님이랑은 매주 수요일에만 보고 있지만 저는 매일매일 큐티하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은 이 큐티 책을 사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좋을 것 같아. 진짜. 응? <laughs> 네, 오늘 상품은 상추입니다. 야, 이번에 전도사님 질문에 대답을 해주시면은 상추를 줄 거예요. 이 상추는 조금 겁에 질려 있어요. 같은 농장에 있는 토끼가 이 상추를 노리고 있거든. 그래도 걱정하지 마세요. 아무리 토끼가 상추를 좋아해도 친구를 잡아먹지는 않을 겁니다. <laughs> 자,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19장 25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 제목은 모두 버리고 따라가요입니다. 먼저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신 말씀을 우리가 읽겠습니다. 우리가 귀 기울여서 듣겠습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그럼 오늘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러분도 눈으로 함께 따라와 주세요. 제자들은 이 말씀을 듣고 매우 놀라 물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누가 구원을 얻겠습니까? 예수께서 그들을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에게는 불가능한 일이다. 하지만 하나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보십시오. 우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선생님을 따랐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얻겠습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새 세상에서 인자가 자기의 영광스러운 보좌에 앉게 되면 나를 따르는 너희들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심판할 것이다. 또한 내 이름을 위해 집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나 논밭을 버린 사람은 누구나 100배나 받을 것이며 또 영생을 물려받게 될 것이다. 그러나 먼저 된 사람이 나중되고 나중된 사람이 먼저 되는 일이 많을 것이다. 아멘. 자, 그럼 다시 한번 말씀 읽으면서 오늘 이번엔 좀 더 자세하게 나누겠습니다.
제자들은 이 말씀을 듣고 매우 놀라 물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누가 구원을 얻겠습니까? 예수께서 그들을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에게는 불가능한 일이다. 그러나 하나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오늘 말씀 직전에 예수님께서는 부자가 천국에 가기 정말 힘들다는 말씀을 하셨어요. 얼마나 힘들냐면 이 낙타가 조그마한 바늘구멍에 들어가는 것만큼 그만큼 힘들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제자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그렇게 힘들면 도대체 누가 천국을 가나요? 그렇죠? 이 조그마한 바늘구멍에 여러분 실 집어 넣어 보셨어요? 원래 바늘구멍에는 실을 넣는 거잖아. 근데 이게 생각보다 꽤 어렵습니다. 집에 바늘이랑 실 있는 분은 한번 나중에 해보세요. 바늘구멍에 이렇게 가느다란 실 집어넣는 것도 어려운데 여기에 낙타가 어떻게 들어가나요? 안 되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어떻게 하면 갈 수 있죠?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어떻게 하면 갈 수 있나요? 네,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가는 거죠. 네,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갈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믿음이라는 것은 인간의 힘으로는 얻을 수 없어요. 사람의 의지로, 사람의 힘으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불가능합니다. 전도사님이 지난 수만나 시간에 얘기했죠. 바리새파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고치고 심지어는 죽은 자를 살려내셨는데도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요. 오히려 귀신 대장이랑 친한가 보다, 이렇게 예수님을 조롱했죠. 여러분, 믿음은 오직 하나님께서 선물로 우리에게 주셔야지만 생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사람에게는 불가능한 일이다. 하지만 하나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의 유일한 구원이심을 믿으시나요? 감사하십시오. 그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신 겁니다. 그리고 아직 이 사실이 믿어지지 않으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제게 믿음을 주세요. 하나님, 저 만나주세요. 하고 기도를 하십시오. 그럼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믿음을 주시리라 믿습니다. 다음 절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보십시오. 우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선생님을 따랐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얻겠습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새 세상에서 인자가 자기의 영광스러운 보좌에 앉게 되면 나를 따르는 너희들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의 12 지파를 심판할 것이다. 또한 내 이름을 위해 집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나 논밭을 버리는 사람은 누구나 100배로 100배나 받을 것이며 또한 영생을 물려받게 될 것이다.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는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른 예수님의 제자들이 뭘 얻는지 궁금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독생자이시죠? 예수님께서 다시 하나님의 아들로서 영광의 자리에 앉으실 때 12 제자들 역시 이스라엘의 12 지파를 심판하는 자리에 앉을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12 제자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을 위해서 자기의 것을 희생하는 사람들에게도 더 많은 것으로 갚아주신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영생을 영원히 죽지 않고 살게 해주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다음 절 읽겠습니다. 그러나 먼저 된 사람이 나중되고 나중된 사람이 먼저 되는 일이 많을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자만하는 것, 그리고 잘난 척하는 것을 경고를 하셨어요. 먼저 된 사람이 나중되고 나중된 사람이 먼저 되는 일이 많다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앞뒤가 바뀐다는 얘기인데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을 그것으로 인해 잘난 척하고 오만하게 여기면 안 돼요. 여러분, 전도사님이 좀 전에도 말했죠. 믿음은 자기 의지로 생겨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을, 예수님을 믿는 것을 마치 나 자신의 힘으로, 나의 능력으로 그렇게 된 것처럼 잘난 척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겸손하게 끝까지 예수님을 믿고 사랑해야 합니다. 자, 그럼 잠시 영상 멈추시고 이번엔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네, 다 읽으셨습니까? 잘하셨습니다. 오늘 오른쪽 페이지에는 숨은 그림 찾기가 있었는데요. 우리 친구들 한번 해보시고, 자, 그림 띄워드릴게요. 숨은 그림 찾기 뿅! 네, 멈추고 찾아보세요. <laughs> 자, 그럼 오늘 질문입니다. 오늘도 두 개의 질문을 드릴게요. 자, 그럼 첫 번째 질문.
오늘 말씀에서 세상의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받는 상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 29절에 답이 있고요. 객관식입니다. 이 그림을 띄워드릴 건데요. 이 그림 띄워드린 이 보기 중에서 두 개를 골라서 숫자를 써주세요. <laughs> 정답 두 개입니다. 숫자 1, 2, 3, 4번 중에 두 개를 골라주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 여러분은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무엇을 드리실 건가요? 또는 무엇을 드리셨나요? 대답해 주십시오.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나의 시간을 드릴 수도 있고, 나의 재물을 드릴 수도 있고, 또 나의 헌신을 또 드릴 수도 있죠. 시간을 드릴 수도 있는데, 이 시간은 여러분이 놀고 싶고 자고 싶고 게임도 하고 싶지만, 예수님, 저는 하루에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겠습니다. 또는 이렇게 수요일날 수만나를 하면서 큐티도 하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런 것도 될 수 있고요. 또는 헌금도 그럴 수 있죠. 재물 같은 경우에는 헌금. 저는 제 용돈으로 맛난 것도 먹고 장난감도 사고 싶지만 주일에는 주일 헌금을 드릴 거예요. 이런 것도 그 예가 될 수 있겠고, 또 다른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수 있겠죠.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 예를 들면 힘든 친구를 돕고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는 것들도 그렇고요. 어떤 것이든 좋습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나는 뭘 하겠다, 그리고 예전에 난 뭘 했다 하는 걸 선생님께 말씀해 주십시오. 둘 중 하나를 골라서 선생님께 답을 보내주시면 상추! 상추 씌워드리겠습니다. 물론 둘 다 문제 둘 다 풀어주시면 더욱 좋고요. 자, 그럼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님을 믿는 믿음을 선물로 내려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겸손하게 주님께 우리의 가진 것들을 내어놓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 3월이 시작됐습니다. 주님, 우리 사랑하는 아동부 친구들이 학교가 개학해서 새로운 친구들, 새로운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주님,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최고의 선생님을 만나게 하시고 최고의 친구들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학교 생활이 재미있게 하시고 주님 건강하게 그리고 재미있게 즐겁게 행복하게 믿음과 몸이 쑥쑥 자라는 아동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번 주 수요일 수요일의 시간 어때요? 주일까지 기다리긴 힘들어. 시간아 달려라.